안녕하세요. 매달 새로운 주제로 찾아오는 라디오 Talk Talk Lawg-in 구월을 진행을 맡게 된 임나경.
이수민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처음으로 기획하게 된 Talk Talk Lawg-in, 어떤 콘텐츠인지 한번 수민 씨가 설명해 주실까요?
네, Talk Talk Lawg-in이란 매달 십 일 정해진 주제에 맞게 질문을 받아 답변하는 큐 앤 에이인데요. 팔로워들의 사연, 팀원들의 이야기들 등을 수면 전이나 이동할 때 재미있게 들을 수 있도록 라디오 형식으로 진행하는 팟캐스트 방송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많은 참여로 이루어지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보는 인스타 디엠을 통해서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Talk Talk Lawg-in 구월 시작해 볼게요. 구월 주제는 학대 예방인데요. 수민 씨는 학대하면 어떤 것이 생각나시나요?
저는 학대하면 대표적으로 아동학대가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나경 씨는요?
저는 동물학대도 떠오르는 것 같은데요. 이번 Lawg-in에서 올린 카드뉴스 중에 동물학대 의미와 사례에 대해 알아보는 컨텐츠가 있었죠?
네, 맞습니다. 최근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가 늘어나면서 그만큼 동물학대도 늘고 있어 사회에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저희가 동물학대라고 느끼지 못할 만큼 흔하게 문제되고 있는 것이 펫샵 분양인데요. 분양을 위해서 불법 개 번식을 행위, 하는 행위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화성 개 번식장 사건이나 남양주 강아지 유기 사건 등 인터넷에서도 동일한 학대 행위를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 외에도 자신이 키우던 반려견을 유기하는 행위나 식용 목적으로 개를 도살하는 행위, 고의로 사료나 물을 주지 않는 행위로 죽음을 이르게 하는 행위들이 동물 학대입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현행 동물보호법상으로는 동물학대에 대한 처벌이 약한 편이기 때문에 이러한 행위들이 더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해외 나라들처럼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 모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죠. 처벌을 떠나서 반려동물도 생명이고 한 가족인데 이러한 행위는 근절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또한 반려동물을 입양할 때 책임감을 가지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동학대에 대한 이슈가 꽤 많죠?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번 달에 아동센터에 방문하여 아동학대 예방법에 대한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떤 예방을 위해 어떤 것들을 준비했는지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Lawg-in에서는 아동 학대 예방과 폭력 예방을 위해서 소란 지역 아동센터에 일 회기, 이 회기로 나누어 구월 중순에 교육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일 회차에는 법과 재판이 무엇인지 알고 모의 재판을 열어 법정 체험을 하며 갈등을 해결하려면 어떤 방식으로 규칙을 세우고 지켜야 하는지, 또 아동센터만의 규칙은 어떤 것이 있을지 세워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또한 이 회차에서는 유엔 아동권리협약과 네 가지 기본권에 대해 소개하고 아동학대란 무엇이고 어떤 것이 해당되는지 알고 신고 방법에 대해 알려주며 안전 지도를 만들어서 안전한 곳에 대해 아동들이 스스로 생각해보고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와, 정말 기대가 되는 활동이네요. 유엔 아동 권리 협약에 대한 카드뉴스도 저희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팔로우분들에게 간단하게 다시 알려드리자면 정식 명칭은 아동 권리에 대한 협약으로 십팔 세 미만 아동의 생존, 보호, 발달, 참여의 권리를 담은 약속이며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채택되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많은 나라들이 비준한 조약으로 많은 나라 어린이들의 삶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총 일 조부터 오십사 조까지 있으며 아동의 구체적 권리에 대해 명시하고 당사국의 협약의 의무나 가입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네 가지 기본권이 있는데요. 나경 씨가 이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유엔 아동권리협약에는 네 가지 기본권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존권으로 안전한 주거, 충분한 영양 섭취, 보건 서비스 등 기본적인 삶을 누리는 데 필요한 권리를 뜻하고, 두 번째는 보호권으로 학대와 방임, 차별, 폭력, 노동, 약물, 전쟁, 성폭력 등 유해한 것으로부터 보호받을 권리를 뜻합니다. 세 번째는 발달권으로 교육받을 권리, 여가를 즐길 권리, 문화생활과 정보를 얻을 권리, 생각과 양심과 종교의 자유를 누릴 권리를 뜻하며, 마지막으로 네 번째 참여권은 자신의 생활에 영향을 주는 일에 대한 의견을 말할 수 있고 그 의견을 존중받을 권리를 뜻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항들 중에 가장 생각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조항은 삼십육 조의 모든 착취로부터 보호받아야 한다라고 생각되는데요. 지난번 팔월에 사이버 범죄 예방 활동을 진행하면서 아동 성착취 동영상과 같은 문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술이 발전하면서 더 다양한 문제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소개해드린 학대 사례들 외에도 다양한 행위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처벌이 강화되어도 아직 우리의 관심이 필요한 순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저도 같은 의견입니다. 주변에서 학대의 사실을 본다고 해도 혹시 내가 괜한 신고를 하는 것이 아닌가, 내가 잘못 알고 신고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신고를 꺼려하는 상황이 많죠. 하지만 학대 예방은 모두의 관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주저하지 말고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우리 모두 관심과 사랑을 주고받아야 하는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더 이상 학대와 폭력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마무리 곡은 수민 씨가 선곡해 주세요.
무거운 주제였던 만큼 밝고 사랑스러운 노래를 들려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악동 뮤지션의 러블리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로그인이었습니다.
로그인이었습니다.
You know 내 스타일이 아닌 음악을 들어도 You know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먹어도 우산 없이 비가 와 홀딱 다 젖어도 좋아. I love it because I love you.
Wow. 우리 관계 디비디비딥 매일 봐도 처음같이 비기 비기닝 춤추고 싶어 yeah 빌리 빌리진 우리 앞 우리 옆 yeah 시기 시기 질투 자유로운 날갯짓 훨훨훨 꽃송이가 나를 삼킬걸 알면서 나에게 뛰어들었어 점점점점점.
So lovely day, so lovely. Our day with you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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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Spell L O V E L E.